이공이사 학년도 서울시립대 수시 논술 자연계열 기출. 자, 첫 번째 문제. y는 사, x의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과 사 차 함수입니다. 여기 이 차 함수가 있고요. 둘이 만나는 두 점 중에서 x좌표가 음수인 점을 p, 양수인 점을 q라고 하자. 그랬을 때 뭐 이 벡터 내적의 값을 구하여라. 범위를 구해라. 자, 그럼 먼저 만난다 그랬으니까 갖다 놓고 풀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로 묶으면 x 플러스 일은 영이 될 테니 인수분해가 바로 되네요. x 플러스 일에다 전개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어, 그럼 우리는 지금 점 P 구했습니다. 얼마? 마 일, 영. 음수인 점은 하나 구했는데 중요한 게 이제 양수인 점을 못 구하겠네요. 그래서 얘 있잖아. 얘. 그 양수인 점의 위치라도 파악하려고 내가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두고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에 어, 근데 위치를 잠깐 보겠습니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되는 거니까 자, 그 값을 갖는 x값이 영하고 삼분의 이가 되겠다. 어, 그렇다는 얘기는 요거 그래프 살짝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져? 어, 이렇게 그려질 건데 얘가 지금 y는 에프엑스인 상태. 오, x가 영일 때 y값이 얼마입니까? 오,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럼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고 우리가 구하고 있는 지금 점 Q는 얘야, 얘. 양수인 점 하나 있네. 그치? 얘가 이제 점 Q가 될 건데 그 Q의 x좌표를 내가 t라고 해보자. 어, 그러면 Q의 x좌표를 구할 수는 없죠. t, 자, 어디 저기 지나가는 거니까 차수가 작은 쪽에 대입하는 걸로. 오케이, 이렇게 이제 Q는 구했고, 아, t의 위치를 좀 알아보려고 어떻게 할까요? 여기 지금 영이거든요. 근데 이거 그 값을 갖는 x값이 삼분의 이였던 거니까, 아, 나는 여기에, 그치? 이렇게 가면 비율관계에 의해서 여기에 t가 적어도 일보다 크다는 건 알게 됐네요. 어, 그러면 이보다 큰지 작은지도 한번 살펴보려고 내가 x에다가 이 대입했더니 팔 빼기 사 빼기 일 가는 거니까 삼 되어서 어, 삼일 때 영보다 커졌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는 어디? 그치? t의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방금 뭘 구해낸 거냐면, 그렇지. t의 범위가 일과 이 사이다라는 거 정도를 하나 구해냈네요. 괜찮습니까? 어, 여기다 이렇게 써놓을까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다 했습니다. 내적 구하면 되는 거죠. 자, 벡터 피큐 내적 벡터 피에이는 자, 어디 보자. 이거 거꾸로 빼는 거 알죠? Q에서 P 빼는 거니까 T 플러스 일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이 내적 피에이 그랬으니까 A에서 P 빼는 걸로 일, 마이너스 일. 자, X 성분끼리 Y 성분끼리 곱하면 되는 거 알죠? 그러면 어디 보자. T 플러스 일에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 정리했더니 T가 사라지고 아주 예쁜 식이 나오네요. 어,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 T의 범위가 일부터 어디까지였어? 이까지였으므로 음, 그러면 요 피큐 내적 피에이라고 하는 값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지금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영과, 그치? 일 들어가면 영이고 이 들어가면 삼 되는 거 아닌가? 괜찮나요? 요 범위 안에 들어갈 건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어떤 연속한 두 정수 사이에 이게 들어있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점 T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싶다는 얘기죠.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지금 일하고 얼마밖에 없어? 이밖에 없는 거잖아. 근데 이 값이 지금 t제곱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일 이상 이 미만이라고 쓸 수 있니? 아니면 이 이상 삼 미만이라고 쓸 수 있니? 라는 걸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 일 더하고 루트 날리는 걸, 아, 제곱 날리는 걸로. 그러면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고 루트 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고 t가 이보다 작다. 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어, 이 t의 위치를 지금 정확하게 지정하고 싶다는 거야. 아까 우리가 찾았던 t가 에프엑스에서 그치 일과 이 사이라고 하는 큰 범위로 나왔는데 그거 범위를 좀 더 좁혀보자는 얘기죠. 어떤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이거 사이값 정리로 풀면 되는 거니까 f에다가 루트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루트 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이거 이제 음수 나올 거고요. F 루트 삼 들어가게 되면 루트 이십칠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십육, 아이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는 그치, 루트 십육이니까 영보다 커지겠네요. 그럼 벌써 근 나오는 거 보이죠? 자, 굳이 또 한번 봅니다. 요거 아까 방금 옆에 써있죠. 영보다 크다라고. 요 범위 내에서는 근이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어, 이 t가 존재할 수 있는 범위는 F, 아이고, 루트 이와 루트 삼 사이, 열린 구간 루트 이하고 루트 삼 사이에 <laughs> 열린 구간도 쓰고 어, 괄호도 쓰고 다 했네요. 네, t는 루트 이와 루트 삼 사이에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으므로 우리는 저 피에이, 벡터 피에이, 피큐 내적 피에이를 뭐라고 쓸 수 있더라? 내적 피에이는 누구와 누구 사이, 일과 그치? 일 이상 이 미만 사이에 존재한다. 아까 요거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괜찮습니까? 따라서 K 값은 얼마? 일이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서울이 시립이 대학이가 과일 가게에서 과일을 살 건데 사과하고 배를 사, 사려고 한대. 사과, 배를 사려고 한대. 세 사람 중에 과일을 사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대. 이게 무슨 뜻이죠? 그치, 음화정이란 얘기죠. 음이 아닌 정수, 영 이상이다 그런 뜻이야. 사과, 배는 각각 열한 개 이상이 있고 구별하지 않겠다. 자, 첫 번째 문제가 뭐야? 서울이하고 시립이하고 대학이가 합쳐가지고 과일을 몇 개 살 거래. 모두 합쳐서 열한 개를 살 거래. 근데 중요한 게 있잖아. 여기는 사과도 있고요. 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이제 별 따로따로 살 거 아니야. 서울이가 살 수 있는 사과 A개, 시립이 B개, 대학이가 C개, 배는 서울이가 D개, 시립이가 E개, 대학이가 F개 샀어. 그래서 총 합쳐서 열한 개인데 좀 전에 뭐라 그랬어? 음화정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음화정이니까 서로 다른 여섯 개를 가지고 중복을 열한 개에서 열한 개 사면 되죠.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 어, 칸막이 다섯 개니까 십오 combi, 아니, 십육 combination. 십육 combination 얼마야? 십, 아, 십일이니까 오 되는 거 맞나요? 요거 산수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십육. 십육에서 시작해서 몇 개 쓰는 거야? 다섯 개 쓰는 거지? 십사, 십삼, 십이까지. 어, 오 팩은요, 백이십이거든요. 그러면 십이 곱하기 십 되는 거니까 뭐 이렇게 약분하고, 오로 약분하면 여기는 삼, 여기는 이인데 여기는 다시 칠 되는 거 괜찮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얼마야? 사십팔 곱하기 구십일 계산하는 거 맞죠? 그러면 사십팔에다가 구십팔에 칠십이, 칠, 사십삼에다가 더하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 사천삼백육십팔 가지 되겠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문제 B는요. 서울이 시립이 대학이가 산 과일의 수를 차례대로 X, Y, Z개라고 할 거래. 그럼 서울이가 산 거는 X개인데 그 X개는 A 더하기 D 사과하고 배 지금 더한 겁니다. Y가 사는 거는요, B 더하기 E라고 쓸 수 있고요. Z가 사는 거는요, C 더하기 F라고 쓸 수 있죠. 어, 그러니까 X, Y, Z 자체가 어떤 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야. 그랬을 때 문제에서 지금 요구하는 거는 그치, X, Y, Z의 대소가 이렇게 지금 생겼다. A 중에서, 그치? 이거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만 골라라 그랬는데 A 안에는 사천삼백육십팔 안에는 이런 대소가 전혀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사, 다 모든 경우의 수가 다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치? 거기서 뭐 해야 돼? 대소가 정해지는 거, 어, 계산을 따로 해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면서 갑니다. 먼저 첫 번째 엑스, 와이, Z가 열한 개를 살 거기 때문에 서로 같은 경우는 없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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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개 세면 아홉 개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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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열두 개니까 같은 경우는 없고요. 자, 첫 번째 뭐부터 살펴볼 거냐면 X랑 Y가 같으면서 Z가 더 클 때 요거 하나 보겠습니다. 괜찮나요? 어, 그러면 얘는 빵, 빵, 십일 이렇게 살 수 있죠. 그 다음에는요, 일, 일, 구 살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이, 이, 칠, 칠 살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삼, 삼, 육이니까 오 살 수 있죠. 사, 사, 삼은 안 되겠죠. Z가 더 커야 되니까. 오, 그렇다면 요거는 무슨 뜻이야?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중복을 이렇게 해서 빵 개 사는데 그거 몇 번? 두 번. 곱하기니까 제곱입니다. 곱하기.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중복을 이렇게 해서 열한 개 사겠다. 어, 그럼 이거는 일의 제곱이고요. 요거는요, 십이 씨 십일, 십이 씨 일 되는 거니까 열두 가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얘는요, 이제 바로 갈 수 있죠. 한번 쓸까요? 이 에이치 일의 제곱 가는 거니까 이 씨 일 되는 거 괜찮죠? 이 에이치 구 가는 거는 십 씨 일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이건 이의 제곱 곱하기 십. 그래서 요거는 몇 가지? 사십 가지. 그럼 이거는, 그치? 삼의 제곱 곱하기 얼마겠어? 이 에이치 칠 가는 거니까 팔 되겠네요. 팔, 구, 칠십이 가지. 여기는요, 그렇지. 사의 제곱 곱하기 이 에이치 오는 육 씨 일이니까 육 되는 거 맞나요? 십육 곱하기 육은 구십육 되는 거 맞죠? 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뭘 구한 거야? X랑 Y가 같으면서 Z가 더 클 때는 자, 구십, 백, 이백십, 이백이십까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반대로 누구? X, X보다, 그치? Y랑 Z가 똑같으면서 X보다 클 때, 요 경우 이제 똑합니다. 이 경우는 이제, 그치? 이거 합쳐가지고 열한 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홀수, 짝수로는 안 되죠. X를 빵 개 살 수는 없어. 그럼 오 점 오 개라는 말은 없으니까. 자, 그럼 여기는 한 개 살 때 여기 몇 개 사? 열, 열 개 사는 거니까 다섯 개, 다섯 개 사면 되겠네. 그 다음에 세 개 살 때 몇 개 사? 그치? 여덟 개니까 네 개, 네 개 되겠네. 그 다음에 이거 다섯 개 사면, 그치? 더 작아져서 안 되겠죠? 자, 그렇다면 요거는요. 어디 봐. 이 에이치 일 곱하기 얼마 되는 거야? 이 에이치 오가 몇 번 있어? 그치? 완, 제곱으로 있겠죠? 그러면 요거는 앞에 거는 얼마고요? 이고요. 뒤에 거는 육 씨 일이니까 삼십육. 그래서 총 칠십이 가지. 얘는요. 이 에이치 삼 곱하기 이 에이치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중복으로 이렇게 해서 네 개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앞에는 얼마? 사. 뒤에는요. 오의 제곱 되는 거 맞나요? 이십오. 그래서 몇 가지? 백 가지. 그렇다면 요거는 총 합쳐서 몇 가지? 백칠십이 가지. 자, 이제 마지막 뭐 남았어? 다 대소가 다른데 X, Y, Z 순서대로 요렇게 살 때가 있겠죠. 괜찮나요? 근데 이 가지수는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방금처럼 이렇게 숫자로 몇 개 몇 개를 우리가 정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그치, 아까 사천삼백육십팔 가지에서 뺄 거라고. 뭘 뺄 거냐면 방금 구한 총 몇 가지였죠? 삼백구십이 가지죠. 삼백구십이 가지를 뺄 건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사천삼백육십팔에는 그치, 대소가 없었어. 그러니까 이 삼백구십이도 대소를 무너뜨리고 갔어야 돼. 대소를 무너뜨리겠다는 게 뭐냐면 영, 영, 십일 샀던 거를 영, 십일, 영, 십일, 영, 영 이 경우도 사천삼백육십팔 안에는 들어있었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그 세 가지 전부 다 세 가지씩 같은 경우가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요거 빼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대소가 없어야 된다고 말했죠? 아, 대소가 원래 없었었잖아. 근데 거기에 대소를 만들 거라고. 그러니까 X, Y, Z 삼 팩 나누, 나누기 삼 팩을 계산해야만 이 값이 X, Y, Z 순서대로, 예를 들어 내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사면 일은 X로, 이는 Y로, Z는 삼으로 이렇게 딱 배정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죠? 오케이. 요 상황이 이해가 좀 갔으면 좋겠는데 될지 모르겠네요. 자, 육으로 약분하니까 얼마? 육, 칠에 사십이, 육, 이, 십이, 육, 팔에 사십팔, 마이너스 삼 약분되고 이로만 약분하니까 백구십육까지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얼마입니까? 이게 지금 오백삼십이 가지 맞습니까? 아, 그러니까 요 경우만 지금 오백삼십이 가지였다고. 근데 우리가 찾는 거는 이제 이거를 전부 다 합쳐라 그 말이니까 그러네요. 마지막에 오백삼십이에다가 방금 구했던 삼백구십이를 뭐 해주면 더해주면 그게 이제 X보다 Y가 크거나 같고 그거보다 Z가 더 크거나 같은 경우가 된다 그 말인 거지. 답은 얼마? 구백이십사 가지 답이겠다. 자, 삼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두 정수의 순서쌍 A, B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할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절대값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는 거는 뒤집어라 그 말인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이를 어떤 직선이 하나 지나갈 거야. 근데 그게 절대값 x 마이너스 이엔, n이 여기 들어있네요. 어, 그러니까 이 첨점의 좌표가 계속 변하겠다는 이야기죠. 괜찮나요? 자, 그럼 요거는 n이 일일 때부터 몇 개 하다 보면 답이 나올 거라서 그렇게 한번 잠깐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x equal 이가 있을 거고, 그치? 어, 그 다음에 x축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 그러면 저 꺾이는 그래프는 아마 요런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괜찮습니까? 어, 기울기가 일인 직선입니다. 요 직선을 하나 가지고 계속 돌아다니려고. 그러면 통째로 복사해가지고, 오케이. 자, 위쪽에 있는 그래프는 자, 먼저 어떻게 나오겠어? 그거만 쓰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돼가지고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오, 첨점이 이 콤마 오면서 꺾이네. 이 콤마 오에서 꺾이는 거는 뭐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지. 괜찮습니까? 얘는 뭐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것들이니까 여기는 영이었고요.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요. 그치. A가 영일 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A가 영이라면 A가 영이라면 지금 어떻게 움직여? B는 그치 영에서 오까지 움직이는 거죠. A가 일이라면 어때? A가 일이라면 기울기가 양수니까 역시 B는 오, 평행선 사이로 움직이는 거니까 똑같네요. 괜찮나요? 아, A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어때? A가 마이너스 일이어도 아, 이번에 똑같네요. 괜찮나요? 아, 똑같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여기다가 내가 그치 n이 이일 때 한번 또 그려볼게요. n이 이인 상황은 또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자, 여기를 내가 이로 바꾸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다가 요걸 하나 더 복사해가지고, 아, 내가 뭘 복사할 거냐면 또 얘를 복사해서 갖다 써먹으려고. <laughs> 아, 아, 잠시만요. 요거만 달라질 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음. 아이고.
이렇게. 어, 그러면 계속 쓰지 않아도 되니까 이제 뭐만 계속 바꿀 거냐면요. 여기만 바꿀 거라고. 그치? 절대값 안이 얼마로 되는 거야? 이제 사로 바뀌겠지. n이 이가 된 거니까. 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는 잠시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첨점이 얼마로 바뀐 거야? 그치? 사 콤마 오로 바뀌었기 때문에 오, 옆으로 이제 이동이 된 겁니다. 사 콤마 오. 그러면 여기서 또다시 여기서는 뭐 이렇게 기울기는 어차피 이제 콜마 일이니까 서로 이 그래프를 그대로 뒤집어서 그냥 갖다 위아래를 올리고만 있는 건데 꼭지점은 오야. 그러니까 A가 영일 때 B는 변함이 없네요. 이 상황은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계속 변함이 없을 건데 A가 일일 때는 좀 변할 거야. 왜냐하면 A가 일이 되면 여기 봐봐. 이 직선을 연장하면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 그러니까 얘랑 지금 등호가 있으니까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 요 상황에 지금 기울기가 이, 아, X가 이 증가했으니까 Y도 이 증가해야 되니까 이 점의 좌표가 얼마나 바뀐 거야? 이로 바뀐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지금 B가 이에서 오까지 움직일 수 있죠. 괜찮나요? 오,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때요? 그치, 이제 마이너스 이만큼 내려올 수 있으니까 자, 잘 봐. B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점 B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마 이에서 오까지. 마 이에서 오까지 움직일 수 있다. 이 상황 괜찮죠? 오, 그럼 이제 n이 얼마일 때? 삼일 때도 보자. 그 말이야. n이 삼이 되면 이제 어떻게 변할 거냐면, 그치, 아까 우리가 요거는 그래프 자체가 작거나 같다. 뭐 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 되는 거니까, 아, 이번에도 뭐만 바뀌는 거야? 얘만 바뀌는 거죠. 괜찮나요? 이제 여기가 육 콤마 오로 바뀔 거고, 그래프는 역시 뿔마니까 이렇게 생길 거라고. 괜찮죠? 오, 그러면 이제 아까처럼 얘를 이렇-, 내가 이렇게 연장하게 되면 말이지. 그치? 이 점의 좌표가 이제 얼마로 바뀔지를 보라고. X가 증가량이 사야. 그럼 Y 증가량도 사가 돼야 되니까 이 점의 좌표가 사라고. 그러면 또 이 아래쪽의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로 바뀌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첨점은 오죠. 영, 육 콤마 오였죠. 괜찮나요? 그러면 보입니까? 뭐가 바-, 어떻게 바뀌는지? 움직일 수 있는 그 범위가 싹 다 바뀌는 거라고. 괜찮죠? 오, 요거를 카피해서 갈까요? 요번에는? <laughs> 아싸. 자, 그러면 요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이거 여기다가도 네 번째도 하나 더 할 거니까 여기다 이렇게 써놓고 숫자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괜찮죠? 오, 좋습니다. 어, 그러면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로 바뀌는 거야? 오, 사에서 오까지로 바뀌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사에서 오까지로 바뀌겠네요. 괜찮나요? 오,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아까 아이고, 이 그림을 하나 카피해놨어야 되는데 그림 카피를 깜빡했네요. 자, 에이, 잔머리 쓰다가 <laughs> 당했네요. 자, 뭐 금방 그리니까 이, 아, 영일 때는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얼마로 바뀌는 거야? 그치? 자, n이 지금 얼마일 때 가고 있는 거야? 사일 때 가고 있는 거니까 크거나 같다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니까 이 점이 지금 얘가 이인데 여기가 팔인 거거든요. 그치? 아, 그러면 또 이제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 괜찮나요? 오케이. 자, 팔 콤마 오에서 꺾였는데 이 문, 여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달라져. 뭐가 달라지냐면 얘를 연장하면 이렇게 올라가질 거 아니야. 그러면 자, 기울기가 일이니까 x 증가량 지금 육 증가했는데 y 증가량이 얼마죠? 육 증가해야 되니까 이 점의 좌표가 얼마? 육이야. 그러면 아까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하는 거는 이 절대값 두 개 가지고 있는 그래프 사이에 끼어 있어야 되거든. 끼어 있거나 같거나 그래야 되는데 지금 치고 올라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b는 이거 움직일 수가 있어 없어? a가 일일 때는 안 되죠. 하지만 a가 음수 마이너스 일일 때는 가능하죠.
괜찮습니까? 아, 거꾸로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육에서 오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괜찮나요? 아, 그러니까 B는 계속 마이너스 일일 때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는 계속 늘어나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일일 때는, 그치? N이 일, 이, 삼까지만 움직일 수 있었고, A가 영일 때는 계속 똑같이 영에서 오가 있는 거죠. 어차피 A가 영일 때는, 그치? 어, 영에서 오까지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 이해가죠? 자, 근데 그걸 백까지 갈 거니까, 자, 잠깐 봅니다. A가 영일 때, A가 영일 때 B는 여섯 개씩 몇 번 있는 거야? 백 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육백 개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A가 일일 때는요. A가 일일 때는 아까 처음에 몇 개? 여섯 개였다가 네 개였다가 두 개로 줄었네. 그래서 이거 열두 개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은요. 이거는 어디 봐. 잠깐 한번 써볼까? A가 마이너스 일이면 가장 처음에 여섯 개 있었고 그 다음에는 두 개 더 늘었죠. N이 일 때 마이너스 이까지 갔으니까 여덟 개로 늘었다, 열 개로 늘었다가 열두 개로 가고 있으니까 아, 요거 n번째는 어떻게 되겠어? 이 엔, 공차가 이고 첫째 항이 육이니까 플러스 사 해야 같아지겠네. 괜찮나요? 이거를 일부터 어디까지? 백까지 가겠다고. 그러니까 시그마 n이 일에서 백까지 이 n 플러스 사가 얼마니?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 그 순서성, b의 개수가 순서성의 개수랑 같은 거니까 이 곱하기, 자, 등차 수열의 합 이분의 백, 백 플러스 일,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인 거 알고 있죠? 사가 백 개. 그럼 이렇게 약분되고 여기 지금 답이 얼마? 일공일 공공 거기다 사백 더하니까 일공오 공공 되는 거 맞죠? 오, 그렇다면 이거 전부 다 더한 게 이제 답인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공오 공공 거기다가 육백십이 더하는 거 맞죠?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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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최종적인 답이겠다. 자, 그 다음 사 번 n이 이 이상인 어떤 점 A에 대해서 에이케이의 좌표를 보세요. 어떻게 생겼어? 코사인, 컴마 사인이라는 거는 반지름이 일인, 그치? 어떤 점이었다는 얘기죠? 그 원주 위에. 자, 그랬을 때 에이 원부터 이엔까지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 이엔각형의 변위를, 이게 원주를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어떤 n각형의 정 이엔각형의 변위를 두 점 피큐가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괜찮죠? 그랬을 때 점 피큐는 시각 t가 영일 때 에이 원 일 콤마 영을 출발해가지고 이 정 이엔각형을 한 바퀴 돌아. 그러면 총 변, 변 위를 움직이니까 이엔 위를 계속 움직이고 있었단 얘기잖아. 그래서 처음으로 에이 원에 도착해. 괜찮죠? 어, 점 P는 <laughs> 에이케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 그 바로 옆에 있는 그 변 위를 이 속력으로 움직일 거래. 점 P는, 아, 속력, 속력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속력으로 움직이고 마지막 이 N, 에이 원 위를 속력 일로 움직이겠다. 점 Q는 속력이 일정하다. 그럼 점 Q의 속력은 지금 우리가 모르는 상태고요. 점 P는 속력을 알고 있어. 자, 첫 번째 문제가 뭐냐. 점 A가, 아, 점 P가 출발 후 처음으로 에이 원에 처음으로 도착하는 시간을 비엔이라고 할 때 비엔의 limit 값이 얼마니? 라고 물어본 건데 이 상황 잠깐만 볼게요. 이 그림 지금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 있거든. 자, 원이 이렇게 있고, 그치?
일 콤마 영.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야. 여기 에이원이 지금 일 콤마 영이다 그랬거든요. 그치? 에이원. 그래서 거기서 여기다 이제 저, 어, 이엔, 이엔, 이 파이를 이엔으로 나눠야겠다는 얘기죠. <laughs> 아이고, 힘들다. 자, 그러면 이거 첫 번째로 자, 선분의 길이는 바로 구할 수가 있네요. 왜냐면 이 각이 지금 얼마죠? 그치? 이 각의 크기가 n분의 파이죠. 왜냐면 이엔분의 이 파이였으니까. 아, 근데 이 변의 길이 구하려면 원래 이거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니까? 일이니까 우리 어떻게 구해? 이거 이등변 삼각형에 의해서 수직 이등분 된다를 이용해서 문제 풀잖아. 그러니까 두 개 있을 거야. 우리가 지금부터 구할 거에 두 개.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얼마냐면 지금 아, 사인 이엔분의 파이의 두 배죠. 괜찮습니까? 그 절반이 사인 이엔분의 파이인데 그게 두 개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아까 저 이 변 하나 위를 움직이는 속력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엔분의 케이라고 했으니까 어 이거 다 움직여가지고 아까 도착한 시간 그랬잖아. 그러면 시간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속력분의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자, 시간 구하려면 비엔은 어떻게 구하면 돼? 속력분의 거리로 구한다고요? 잠시만요. 총 얼마를 움직일 거냐면, 그치? 아, 거기다 시그마 붙이면 된다. 그쵸? 어, 이거 다 돌려면 두 배 사인 이엔분의 파이. 이게 지금 거리고요. 그 거리를 뭘로 나눠? 속력으로 나누면 그게 시간이잖아. 그쵸? 이 마이너스 이엔분의 케이로 나눌 건데 그거 시그마 케이는 일에서 어디까지? 이엔까지. 이엔. 변의 길이가 이엔개 있으니까 괜찮나요? 그거를 limit 붙여라 라고 하는 거가 지금 비엔이었던 거죠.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우리한테 지금 필요한 게 뭐죠? 그쵸? 이엔분의 일 필요하죠. 잠깐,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이엔분의 일 필요하다고, 아, 빨간색으로 할까요? 곱하기 내가 이엔분의 일 필요해. 근데 그거 없어져야 되니까 이엔. 여기까지 괜찮죠? 그러면 자, 이렇게 쓰려고. 지금 변수가 시그마의 변수는 케이거든요. 그러니까 케이 있는 거랑 없는 거 구분 짓게 되면 이렇게 쓸 수 있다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앞쪽으로 이거 꺼내게 되면 어, 이 사인 이엔분의 파이가 있는데 여기 뒤쪽에 있는 이엔 있잖아. 얘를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이엔분의 일 이렇게 괜찮나요? 어, 어차피 번분수 풀면 똑같으니까 거기다가 지금 시그마, 그치? n이, 아, 케이가 일에서 케이는 일에서 이엔까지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루트 이 마이너스 이엔분의 케이 분의 이엔분의 일 지금 이렇게 써 있었던 거라고. 그럼 이제 우리 정적분으로 고칠 수 있잖아. 어차피 요거는 날아가면 파이니까 이 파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곱하기 괜찮나요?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그치? 이엔분의 일 자체를 내가 이엔분의 케이를 엑스라고 둘 거기 때문에 영에서 일까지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 다음에 저거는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이 마이너스 x 되는 거 괜찮죠? 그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에 dx 이렇게 쓰려고. 아유, 한 방에 가려고 엄청 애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다 일 더하면 이분의 일승인데 앞으로 나올 때 역수 취해지죠? 그 다음에 x 앞에 마이너스 하나 밖으로 나와야 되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루트로 쓰는 게 빠르지. 이분의 일승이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x에 그치, 영에서 일까지 이렇게 쓰면 답이겠네요. 괜찮습니까? 오, 자, 그러면 이 파이에 자, 일 들어가면요. 마이너스 이 루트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네요. 영 들어가면 플러스 아래 끝이니까 빼기 빼기입니다.
이 루트 이가 되어서 아, 요거는 이 파, 이 밖으로 꺼내니까 사 파이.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먼저 쓰는 걸로 괜찮습니까? 자, 이거가 첫 번째 답이 되는 겁니다. 얘가 지금 누구냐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이었다고. 오, 힘들었네요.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문제, B 문제 갈 건데요. 어디 보자. 점 P가 출발 후에 마일 컴마 영에 처음으로 도착하는 시간을 씨엔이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 지금 마일 컴마 영이 이쪽에 있고요. 얘가 지금 에이엔 플러스 일이야. 그러니까 지금 n만큼만 움직인 거잖아. 변의 길이로 따지면. 괜찮죠? 아, 그러니까 n만큼 움직일 때까지 뭘 구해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씨엔을 구해야 되거든. 그럼 아까 시간 구해봐서 알지만 점 P가 먼저 원래 움직인 거리는 아, 움직인 거리까지 해가지고 써도 되겠구나. 그쵸? 어, 자, 씨엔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봤지만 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였던 거잖아. 그러니까 속력이 얼마냐면요. 속력이 루트 이 마이너스 아까 얼마였죠? 이엔분의 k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그치? n까지만 움직일 거니까 어, 그 다음에 두 배 곱하기 사인 얼마였죠? 이엔분의 파이 요만큼 움직였던 거죠. 그치? 아, 이거가 n개 있는 거랑 같은 거니까 괜찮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점 Q는 속력이 일정하다고 나와 있었지. 우리가 점 Q의 속력을 몰라. 근데 문제가 뭘 구하라 그랬냐면 영에서 씨엔까지 점 피큐가 움직인 거리의 차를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Q가 Q에 뭘 구할 거냐면 속력을 구하려고. Q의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처음에서 나와 있었죠? 한 바퀴 돌아갈 때까지 걸린 시간이 비엔이었고, 그치? 속력은 시, 시간분의 거리니까 거리는 얼마였죠? 그치? 총 움직인 거리가 시그마 K는 일에서 어디까지? 아, 이엔까지였죠, 아까. 그치? 어, 아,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씁시다, 그냥. 총 이엔개 움직여야 돼. 이엔번 움직여야 돼. 뭐를? 이 사인, 그치? 이엔분의 파이를. 아, 이렇게 써놓으면 좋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속력 곱하기 시간이 뭐가 되는 거야? 어, 거리가, 되, 아, 잠깐. 속력 곱하기 시간이 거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움직인 거리는 여기다가, 자, 이게 속력이었고요. 됐죠? 이해 갔죠? 자, 여기다 이제 뭘 쓸 거냐면 움직인 거리를 쓰려고. 어, 그럼 곱하기 뭐만 해주면 되니까. 씨엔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 움직인 거리의 차니까 디엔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값. 자, 어, 씨엔에서, 아, P가 움직인 거리. P가 움직인 거리는 지금 얘거든요. 괜찮죠? 얘에서 쟤를 뺄 거라고. 그러면 시그마 n이 k는 일에서 n까지. 자, 두 배 사인 이엔분의 파이에서, 아, 그럼 요거는 이것도 이렇게 쓸 수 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 동안은 이엔 사인, 그치? 이엔분의 파이 총 움직인 거리니까 거기에서, 자, 비엔분의 이엔, 아, 사엔이죠? 사엔 사인 이엔분의 파이 곱하기 씨엔 이렇게 지금 쓸 수 있었던 거잖아. 어, 그럼 이거 잠깐 정리하면 이엔 사인 이엔분의 파이로 묶었더니 일 마이너스 비엔분의 이씨엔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시그마 이씨엔만 구하면 되거든요. 어차피 이엔 사인 이엔분의 파이라고 하는 건 시그마 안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아, 그렇다면 limit, 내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우리가 지금 dn, limit 디엔을 구하고 있는 거니까 limit 씨엔만 구하면 답이 나올 거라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씨엔이라고 하는 거 아까 저 위에 써 있죠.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이 곱하기 사인 이엔분의 파이 곱하기 어, 여기다 이렇게 쓸게요. 루트 이 마이너스 이엔분의 k. 아까 우리 했었으니까 이제 왜 이렇게 쓰는지 알 거야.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다가 이제 뭐만 하면 되냐면 얘는 어차피 k가 존재하지 않고 있으니까, 그치? 아, 뭐만 필요해? n분, 어, 어, 잠깐만. 이 뒤쪽에서 n분의 일 필요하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n 곱해가지고 없애는 걸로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여기 계산이 되는 거지? 어차피 이 n이라고 하는 건 여기다 뭐라고 쓸 수 있으니까 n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요. 괜찮나요? 오, 그러면 원래 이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아, 그것도 예쁘게 써줘야 되나? 이, 이 곱하기 <laughs> 이 곱하기 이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겠죠. 곱하기 integral, 그치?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요거는요? 그치? 이분의 일이 남아있는 거니까 이렇게 쓸게요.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n분의 k만 x라고 치환한 겁니다. 아, 그렇다면 요거에 마이너스 일 승에 dx 된 거 괜찮죠? 오, 그럼 끝나갑니다. 자, 요거는 약분돼서 뭐만 남는 거야? 지금 파이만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누구냐면, 자, 적분합니다. 적분하면 얼마야? 자, 먼저 이, 어, 루트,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일 더하니까 이분의 일 승은 이로 밖으로 나올 거고요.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것도 역시 마이너스 이 역수가 되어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분하면 되죠. 적분은, 자, 루트 씌우면 되겠다. 루트, 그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 영에서 일까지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파이에다가, 자, 마이너스 사 있고요. 일 들어가면 얼마 되는 거야? 루트 이분의 루트 삼 되는 거 괜찮죠? 마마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요. 영 들어가면 루트 이만 남겠네요. 괜찮나요? 오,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 자, 요거는 요렇게 약분하면 이 루트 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어디 보자. 아, 얼마야 이게 지금? 사, 아, 여기 뒤에다가 사를 안 곱했구나. 쏘리. 여기다가. 그쵸? 마마 사. 사 루트 이였던 거잖아. 영 들어가면 루트만 계산했네요. 자, 그렇다면 예쁘게 이 꺼내가지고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육 파이. 아이고, 파이를 좀 빼먹어서 여기다 써놔야 되겠다. 이 상황 지금 괜찮죠? 자, 그럼 이제 끝난 겁니다. 우리가 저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디 보자. 자, 얘 데리고 올게요. 음, limit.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디엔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다 뭐라고 쓸 수 있다고요? 쟤는요, 어, n분의 일은 밑으로 이렇게 꺼내서 쓸 거고요. 앞에 이가 있고요. 사인 이엔분의 파이가 있고요. 괄호 열고 일 마이너스 bn은요. 옆에 보세요. 아까 우리 구해놨죠? 사 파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자, 방금 구했죠? 이에다가 이씨엔이니까 저기다 두 배 하면 사 파이 앞에다 쓸게요. 그러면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이제 끝났네요. 그러면 요 앞쪽은요, 계산하니까 얼마야? 이 곱하기 다시 이분의 파, 이분의 파이 되는 거니까 뭐 이렇게 약분해서 파이만 남을 거고, 일 마이너스 여기는 사 파이 사 파이 약분되고 루트, 유리화 시키니까 루트 이 플러스 일 곱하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부호 조심하면서 곱하니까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삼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루트 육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정리하니까 자, 파이가 있고요. 자, 플러스부터 한번 써봅시다. 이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빼기 삼 하면 답이겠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